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깔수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컨텐츠는 동굴이 없는 세상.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do this man bro. 가자. 일단 태어나자마자 마을입니다. 보너스 상자를 체크했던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네요. 어 좋습니다. 보너스 상자가 마을에 있고 마을에서 스폰을 하다니 이거 좀 귀하네요. 아니 마을에서 태어날 줄은 상상을 못했는데 심지어 여기 마을 두 개 붙어있네? 저기도 마을이잖아. 다른 구조물 또 있나? 마을에서 태어난 김에 어 ruined portal. 어 난파선. 뭐야 여기 갓시드인데 이거? 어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거는 제가 찾은 시드가 <laughs> 절대 아니에요. 저는 그냥 맵을 열었을 뿐입니다. datapack을 넣고. 어, 요새 시드 영상을 좀 만들다 보니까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침대 파밍 해주고 출발해 봅시다. 동굴이 없는 세상이라는 게 사실 긴가민가 해요. 동굴 생성 자체가 안 될 수가 있나 싶기도 하고. 그렇다면 이제 광물 얻어주는 그 텀이 엄청 길어지기 때문에 뭔가 좀 다른 게 필요하긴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 보긴 해야겠지. 일단 지금 딱 봤을 때 구덩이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구덩이가 없어요. 진짜 구덩이가 없어. 뭐 수중동굴 같은 것도 생성이 안 되는지 궁금하고 되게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래도 이제 마을 스타트를 하기 때문에 건초더미를 양껏 얻어줄 수 있다. 자, 이제 아이템을 다 챙겼기 때문에 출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철골렘을 잡아가지고 우리는 철 곡괭이를 하나 만들 수 있었어요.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동굴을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철골렘한테서 얻어주는 철이 귀할 수도 있거든요. 아, 좀 갑갑하긴 한데 한번 해보자고. 난파선 털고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자. 넓고 넓은 바닷가에 옷 노래 까먹음. 일단 수중동굴 같은 것도 보이지 않는 것 같거든요. 일단 상자에서 다이아나 철, 금 나와주길 좀 바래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뭐 보물도 좋지. 아, 이거지. 이렇게 철을 미리 구해놓으면 든든하다 이 말이야. 그리고 이제 바로 옆에 돌로 된 biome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철이나 석탄을 좀 캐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외부로 돌출된 애들이 있어. 그런 애들을 좀 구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이렇게. 응? 용암 소리 나는데? 여기였는데? 어, 밑에 용암 소리 난다. 아니 용암 소리가 왜 나? 어? 뭐야, 동굴 있는데? 아니 동굴 없다며. 이건 동굴 아니야? 밑으로 내려가 보면 알겠지 뭐. 근데 방금 전에 저 용암 동굴 나 저것 때문에 살짝 사기 먹은 느낌이 나거든요? 동굴이 있던 거 아니야 저건? 용암풀은 별개의 이야기인가? 어? 스켈레톤 소리. 에이, 아 이거 동굴 있네. 문제인데? 어? 아! 아 여기는 동굴이 아니지. 어, 대세 변화. 일단 칼 하나 만들어서 거미줄 좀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동굴 안에는 되게 다양한 오브젝트가 있는데 그냥 난 이것도 동굴로 생각해버리고 있었네. 폐광은 엄연히 폐광인데, 근데 확실히 동굴이 없어가지고 우리가 평소에 알던 그런 형태는 아니에요. 막 뚫려있거나 어디 동굴로 연결되거나 그런 형태는 또 아니야.
어, 아프지. 그리고 이제 동굴이 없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는 게 있는데 그건 바로 몹생성이 무조건 여기에만 되네. 그럼 폐광에만 되겠네. 일단 아 그렇지, 이렇게 아이템이 나와줘야 돼. 일단 저기는 좀 이따 오자. 어, 어 그치. 난 이런 거 먹으러 온 거라고. 근데 어느 곳도 동굴과 연결돼 있지가 않아서 뭔가 진짜 갑갑하다 여기는. 뭔가 폐쇄공포증 있는 사람이 여기 들어온다. 그러면 이제 바로 숨을 헐떡거리게 되는 거지. 어, 왜 이렇게 갑갑하지? 이러면서. 그리고 아이템 업그레이드 해주고 예비 철곡갱이까지 만들어주면은 끝납니다. 아이템은 이제 다 만들었다. 금도 다 구워줘가지고 이제 미리 만들 수 있죠. 어, 금신발. 아래로 내려갈게요. 다이아를 한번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는 순간 스켈레톤이 까불지마! 좀. 다시 평온 모드 마이너스 이십오입니다. 아래로 내려가면은 동굴이 없다. 동굴이 없으면 결국 일자구를 파야 된다. 어떤지 한번 봅시다. 이거 내가 볼 때 그냥 옛날 마인크래프트로 회귀한 느낌이네. 옛날에 왜 큰 동굴 생기기 이전 그 당시에 모두들 우리는 일자구를 팠지. 근데 이제 방식의 차이가 좀 있었어. 인챈트를 덕지덕지 바르는 곡괭이는 빠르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들 때는 이렇게 나처럼 엎드려서 진행하는 동굴을 파는 게 아니라 두 칸, 네 칸 그렇게 팠다니까? 그다음에 이렇게 일자구를 파는 사람이 있는 반면 청크를 그냥 개박살 내는 사람들도 있었어. 왜 청크를 개박살 내는가? 간단하죠. 다이아는 이제 청크 단위로 생성이 되기 때문에 이제 청크를 다 캐면 거의 확정 다이아니까. 사실 따지고 보면 이 방식은 그냥 원래 있던 방식이라 지금 다이아 두 개 캤잖아요. 그러니까 다이아 세 개 정도, 그 정도만 캐가지고 갑시다. 검 하나랑 곡괭이 하나만 만들면 될 것 같아, 다이아로는. 그리고 이제 용암을 어떻게 구해야 되는가 그걸 생각해야 돼. 어, 근데 진짜 어떡하지? Ruined portal 가야 되나? 이거 Ruined portal 말고 답 없는 거 아니야? 아 이거 태초마을 가야 되네. 아까 맨 처음에 갔던 마을. 왜냐면 거기 대장간에 보면은 용암 두 개 있거든요. 그거 굳혀서 다이아 곡괭이로 캐주고, 그리고 Ruined portal 아까 찾은 거 있는데 제가 안 간 거 있잖아요. 거기로 가서 끼워 맞춰가지고 어떻게든 열 수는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아까 맨 처음에 이제 폐광 찾기 전에 일자굴 파서 쭉 내려왔을 때 거기 이제 용암풀 있었잖아요. 그거 가지고 하면 되겠는데? 아니 뭐야? 운이 엄청 좋았네 오늘. 아니 이거 잘못하면 지옥 가는 것도 시간 엄청 잡아먹을 뻔한 거였는데 시장마을, 태초마을이 너무 좋았다. 근데 이제 슬슬 줘야지. 곡괭이 내구도 봐. 다이아 줘 얼른. 이 곡괭이가 터지면 칼수는 뒤로 돌아서 나가야 돼요. 근데 만약 여기서 다이아를 하나라도 더 찾는다 그러면 위로 팔 수 있어요. 아, 아 철 좀 남길걸. 철 찾는 것도 이거 답 없는데. 금 좀 쓸까 우리? 금 좀 쓰자. 금으로 좀 전진해보자. 아 잠깐만, 금은 다이아를 못 캐. 아 세상에 진짜. 기어가는 것보다 이게 빠르니까 일단 이렇게 가고, 내구도 어차피 금방 달아가지고 다시 기어가긴 해야 되거든요. 너무 느리네 근데. 아 여기를 다시 기어서 올라가야 되네. 어!
Two hours later.
다 왔다. 올라가자. 여기 용암이 전부니까 이걸로 만들어야겠는데요? 아니 근데 돌곡괭이 들고 지옥 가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가자! 이 네더도 그럼 동굴이 없나? 그거 좀 궁금하네. 그럼 네더도 꽉 막혀있나? 어? Nope. 아니네. 아니 오히려 노잼. 꽉 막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지옥에 왔으니까 금부츠 갈아 껴주고요. 그리고 나중에 스트라이더를 타게 될 수도 있으니까 이거 챙길게요. 어? 어 좋아. 바스티온! 바스티온 찾았네. 아 빨리 찾았다. 상자부터 털어야 돼. 지금 곡괭이가 <laughs> 돌곡괭이 아까 동굴에서 돌 캔 걸로 곡괭이 만들어서 일단 들고 다니긴 했는데 상자에서 곡괭이부터 좀. 아니 돌곡괭이를 아까 동굴에서 이제 돌 많이 나왔잖아요. 그걸로다가 캐긴 했거든요. 근데 안 돼요. 확실히 우리는 철곡괭이급은 필요해. 최소. 아 나 근데 그 철을 다 써가지고 이렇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네. 애들이 있긴 한가 본데? 근데 일단 상자를 깠는데 뭐가 없네? 아 진짜 뭐가 너무 없네. 어, 이건 에반데? <laughs> 상자에서도 좋은 아이템이 안 나오면은 뭐 게임 어떻게 하나? 뭐 죽으란 얘긴가 그냥? 좀 줘봐. 아 잠깐만 이거 금이, 아 잠깐만 금 못 캐네? 아 나 돌곡괭이인데? 어 진짜 큰일 났다. 금으로 금블럭 못 캐는 거 모르, 모르시는 분 없죠? 아까 전에 상자를 다 깠는데 좋은 아이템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저 밑에 있는 상자를 까봐야 됩니다. 상자가 아마 하나 많으면 두 개일 거예요. 그 두 개의 상자에서 다이아 하나가 나오거나 아니면 다이아 곡괭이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금으로 파밍을 할 수 있어요. 이거 진짜 게임 큰일 났어. 아! 철 있다! 아 됐다 됐다. 아 됐어 이러면. 자 일단 아이템이 많이 나오긴 했는데 금이 너무 적거든요? 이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외벽에 붙어있는 것들을 긁고 오지 않아가지고 부족한지 안 부족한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걸 다 먹긴 해봐야 될 듯. 일단 열세 개의 금블럭, 그리고 아까 저기 다리에도 박혀있죠. 다리로 다시 올라갑시다. 일단 거기 두 개 합치면 열다섯 개, 외벽에 한 다섯 개 있으니까 그거 합치면 스무 개 되나? 이렇게 먹어주고 여기 외벽을 타야 됩니다. 또 금이 어 저기 있네요. 응, 한, 둘, 셋, 넷, 다, 여. 여섯 개 더? 스물한 개? 어? 저기 세 개 더 있다. 그러니까 요 왼쪽에도 저 하나 더 있네. 어 다행히도 금은 좀 많네. 이러면 좀 한시름 덜죠? 하, 이렇게 알뜰하게 바스티온 터는 사람 나밖에 없다. 응, 다 깼당. 자 이제 돼지들 찾아서 거래하면 될 것 같아요. 어 화염저항 포션도 좋고 실은 이제 필요가 없는데 침대를 하나 만들긴 해야겠네요. 자갈은 필요할 것 같아. 아래로 내려가야 되겠어. 아니 좌표가 너무 높아 지금. 뭐 찾으려면은 브릿지 블록이 상당히 많이 필요해져가지고. 그리고 위험하죠. 위에 태어나면 그게 제일 위험해. 갑자기 훅 떨어질 수가 있어가지고. 아 진주를 더 줘. 진주 너무 모자란데? overworld 가서 찾아야 되나? 그렇지, 진주 이렇게 줘야지. 흑요석 좋고 진주 더 뱉어 진주. 어 열두 개 좋아. 오늘 운이 좀 잘 터지네. 어 열두, 와 진짜 운이 너무 좋아 지금. 이거 진짜 너무 훌륭하다. 열일곱 개. 와 됐다. 파밍 끝. 출발합시다. 어, 어 찾았다. 어, 어 탐스럽게 생겼네. 어 왜 이렇게 맛있게 생겼냐? 다크 초콜릿 같아. Nice spawner.
그렇지. 드랍을 해야지. 드랍을 해야지. 옳지. 아, 두 개 먹었네요. 아니, 골로 내려가면 어떡해. 다시 올라와봐. 옳지. 여섯 개. 하나만 더 드랍하자. 얘들아, 조금만 더 힘내. 힘내! 빨리 드랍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집에 가자. 생각해보니까 overworld 위에서 조금 걸어보질 않았네? 그래서 이제 동굴 생성이 어떻게 안 되어 있는지가 궁금하거든요? 아니, 그 흔한 수중동굴 하나가 없네? 이거 참 거시기에 약간의 어색함은 가지고 있는데 이게 챌린지 하기에는 너무 이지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한 번 더 던져볼까? 야, 저발. 아, 이게 동굴이 없는 곳을 파고 내려가니까 되게 어색하다. 그러니까 몬스터 소리가 안 나. 철 마흔두 개 있는데 인챈트 해볼만한데? 지금 책방을 찾아가지고 인챈트 각을 볼 수 있으면 봐봅시다. 보호. 보호 좋은데? 효율. 이게 이제 뜨네. 힘. 아, 이건 엄청 훌륭하죠. 아, 아, 진지하게 여기 십 분 넘게 있었어. 한 이십 분 뒤진 것 같아. 와, 이건 아니지. 오케이, 됐다. 화살 두 세트. 그 다음에 힘 사에 활까지. 훌륭하다. 게임 끝났다. 그냥 터뜨릴 수 있다. 가자.
Nope. Nope. Nope.
좀 맞아라. 아이, 오늘 왜 이렇게 안 맞아? 어, 그렇지. 아, 할 거 해야지. 그렇지. 야, 근데 힘 사라서 그런지 피 다는 게 다르다? 근데 좀 맞춰야 그걸 보여주지. 어. 어, 이렇게 봐봐. 봐봐. 아니, 거기서 회피를? 마지막 한 대! 아, 아, 고생했다. 어, 고생했어. 우! 아, 경험치 야무지게 챙겨주고요. 뭔가 오늘은 좀 시시했다. 컨텐츠 자체가 생각보다 그냥 심심한 컨텐츠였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